몸속 곳곳을 떠다니며 각종 질병을 일으키는 몸속 쓰레기 염증. 기름진 음식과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 과도한 음주 등의 잘못된 식습관은 물론 미세먼지와 피로 누적 또한 염증을 일으키는 원인이라고 하는데요. 몸속 염증을 방치하면 고혈압, 치매, 암에 걸릴 수 있다? 각종 질병은 물론 생명까지 위협하는 염증, 만병의 근원 염증 잡는 특별한 버섯을 소개합니다. 평소 건강을 철저하게 챙긴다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유쾌한 입담을 뽐내는 개그맨 김태균. 라디오를 진행하는 틈틈이 무언가 마시는 모습을 포착할 수 있었는데요. 마시고 또 마시고 계속 마시는데요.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면서도 빠뜨리지 않는다는 이것의 정체는 뭘까요?
아, 이거는 꽃송이 버섯 물이에요.
네? 꽃송이 버섯 물? 꽃잎을 여러 개 모아놓은 것처럼 생겨 이름 붙여진 꽃송이 버섯은 주로 약용이나 식용으로 사용되는데요. 꽃송이 버섯 분말을 따뜻한 물에 타서 수시로 마신다는 김태균 씨. 꼭 챙겨 먹는 이유가 있답니다.
좀 제가 좀 비염이 좀 있거든요. 그 비염이 이제 코 안에가 좀 부어서 생기는 그 염증인데 이걸 먹고 나서는 그 염증이 안 생기는 건데 스튜디오 안에가 좀 먼지도 많고 그래서 좀 비염 증상이 일어나 막 재채기도 많이 심한데 이거 먹고 나서 이상하게 좀 그런 증세가 안 나타나는 것 같아서 거기에 좀 효과적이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김태균 씨의 건강관리 비법인 꽃송이 버섯. 과연 어떤 효능이 있는 걸까요?
꽃송이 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그 주요한 효능은 면역 기능을 높여주고 항암작용이 있는 것입니다.
버섯류와 곡류 등에 함유되어 있는 베타글루칸. 특히 꽃송이 버섯 속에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산삼이 재배삼보다도 힘의 가치가 높은 것처럼 꽃송이 버섯이 다른 버섯보다도 힘의 가치가 높아 효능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영지버섯의 3배, 송이버섯이나 느타리버섯의 4배나 되는 베타글루칸을 함유하고 있답니다. 적외선 파장이 가장 짧은 근적외선 건조 후 마찰열에 의한 성분 변형을 막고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기 위한 저온 공정이 이루어지는데요. 밀가루보다 더 고운 입자의 미세 분말이 완성됩니다. 무농약 친환경 재배로 HACCP 인증을 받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답니다.
꽃송이 버섯은 신이 내린 버섯이라고 불릴 정도로 항염작용이 뛰어나고 면역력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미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홍삼이나 알로에처럼 꽃송이 버섯이 국민식품으로 자리 잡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몸속 쓰레기 염증을 청소해주는 꽃송이 버섯으로 염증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세요.